자, 더. 아, 몰라, 씨발. 염병하네. 이래도 잡는단다, 이 씹새끼들아. 아우, 야, 만화가 없다. 그래, 이 새끼는 심지어 한국이냐? 어, 그래. 아까 닉네임 적어놓은 거. 더, 아이씨, 자꾸 한글. 그리고 언더바 이츠 어쩌고. 존나 방해하네, 이 씹새끼들이. 샤이니캣 더, 아, 얘 아닌데. 야, 닉네임 다 박제해 그냥. 됐어, 이 네 명. 아니, 나 이거는 안 하고 유튜브에 박제할 거야. 그래서 존나 퍼뜨릴 거야 이거.